국민건강보험공단 직원이 사십육억 원의 거액을 횡령한 사건과 관련해 보건복지부가 특별감사를 벌였습니다. 감사 결과 진료비 지출을 관리하는 시스템 운영이 허술했고 자체 점검 매뉴얼도 제대로 작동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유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건강보험공단 재정관리실 소속 직원 최 모 씨. 채권 담당이었던 최 씨는 지난 사월부터 구월까지 일곱 차례에 걸쳐 사십육억 이천만 원을 횡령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공단은 기소 또는 채무관계 등의 이유로 진료비 지급이 보류된 요양기관과 그 비용을 관리하고 있는데 판결이 나거나 채무 문제가 해소되면 신청을 받아 진료비용을 지급해줍니다. 최 씨는 이때 신청받은 요양기관 계좌를 자신의 계좌로 바꾸는 수법을 썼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지급계좌 입력은 담당자가 하고 팀장인 최 씨는 승인 권한만 갖도록 돼 있지만 최 씨가 입력도 승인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허점을 드러낸 겁니다. 반년 가까이 계좌 명의자와 신청자가 같은지, 압류 진료비 지급이 잘 이뤄졌는지도 확인하지 않았고 부서 간 교차 점검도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던 것으로 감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감사에서 드러난 지적사항만 열여덟 건, 이 가운데 여섯 건은 공단 이사장과 임원 등 전체가 책임이 있어 기관 경고를 내렸다고 복지부는 밝혔습니다. 또 회계 업무 책임자 세 명에게 중징계 수준의 문책 조치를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건보공단은 책임을 통감한다며 뒤늦게 관리 시스템을 강화하는 내용의 재발 방지 대책을 발표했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비판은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범행 직후 최 씨는 필리핀으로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현지에 인력을 파견해 최 씨를 쫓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수사에 뚜렷한 진척은 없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횡령액 사십육억 원 중 경찰 등을 통해 환수된 금액은 약 칠억 이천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MBC 뉴스 유나은입니다.